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오늘은 회전 커트 서비스에 대해서 할 겁니다.
네.
회전 커트 서비스는 뭐일 것 같아요?
회전도 들어가고 커트도 되는 거.
예, 맞습니다. 회전으로 들어가고 커트로 돌아온다, 이렇게 해서 회전 커트 서비스입니다.
네.
저희가 앞에 커트 서비스를 이렇게 반반하게 했잖아요.
네.
이거는 약간 미세하게 조금 내릴 겁니다. 이게 커트 서비스하고 회전 커트 서비스와 다른 게 진짜 이거 차이면 종이 한두 장 차이? 쉽게 말하면. 그리고 제가 커트 서브 넣을 때 공간을 띄우고 치는 거 가르쳐 드렸죠.
네.
오늘은 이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냥 잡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아니고 이제 손목을 살짝 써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말한 거 이거를 쓰셔야 됩니다. 이제는 보세요. 자, 지금 제가 반반하죠. 여기서 미세하게 약간만 내릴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공간을 띄울 겁니다.
네.
그럼 내렸죠?
네.
손목만 칠 겁니다.
네.
자, 손목. 자, 손목, 손목. 자, 이게 많이 한다고, 이게 막 한다고 처음에 좋은 게 아니고 공이 돌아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세하게만 내려주시고 이 손목을 탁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세하게 내려주시고 손목을 탁.
탁.
예. 그러면 이렇게 공이 돌아오게 돼 있어요. 턱. 일반 커트하고 좀 다르죠.
네.
톡. 자, 좀 옆으로 갔다 오죠.
네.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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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하님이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일단 각을 먼저 만드시고요.
네.
각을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그 다음 손목을 뒤로 제가, 그렇죠. 그 상태에서 손목만 탁 쳐보세요, 한번.
탁.
다시.
탁.
자, 확인.
<laughs> 안 돌아오는데.
어때요? 다시.
탁.
자, 확인 한번.
직선으로 가네.
다시. 자, 확인. 어때요?
아, 도는 게 없어요, 전혀.
잡아보세요.
네. 우와.
콕.
오.
콕.
좀 다르죠?
네.
이게 이제 하님과 저 차이가, 저는 맞는 순간에 손목을 힘을 탁 확실하게 탁 지면서 힘을 주는데, 하님은 저만큼 힘이 없으니까 공이 이렇게 잘 안 돌아오셔요. 그 힘을 조금 더 강하게 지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해보세요. 자, 다시. 자, 어때요? 탁구대에서 돌아오는 게 보입니까?
전혀 안 돌아오는.
다시 해보세요.
그러면 각을 혹시 조금 더 숙이는 건 가능해요?
각을 또 너무 숙이 빼면 돌아오는 게 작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미세하다고 했잖아요.
와.
다시 해보세요. 어때요?
안 돌아오는데.
다시.
아, 아니요, 전혀.
돌아옵니까?
와. 오.
틀리죠. 그리고 이게 하님은 해가 좀 많이 이렇게 보내는 쪽이고, 저는 여기서 탁 끊는 쪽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탁, 탁.
네. 네, 네.
다시 해보세요.
탁,
많이 나가지 마세요. 조금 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탁, 탁,
다시,
탁.
다시.
아, 탁.
지금 하나님 하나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에?
다시 해보세요.
그렇지, 못해.
살짝 살짝. 그것도 셉니다.
어떡해. 어떡해, 네.
그냥 하나님 보세요. 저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써보세요.
네.
그냥 라켓만 이렇게 해보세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 됐죠?
여기서,
여기서 딱 이 정도 있죠? 이 정도면 딱 그냥 깔짝거리 보세요.
네.
다시. 자, 그것만 한번 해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한 번만 자세 잡지 마세요.
하지 말지 말고.
그냥 한 번만 탁 해보세요.
혼자서요?
예, 그냥 다시. <laughs> 웃기지 마세요.
<laughs> 잠깐.
다시 해보세요.
각 안 숙이고요?
예, 각이 지금 종이 한두 장 차이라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그냥 살짝만 쳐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예. 살짝, 다시. 살짝, 다시.
이렇게. 이건 아닌데?
자, 여기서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은 서서 하라고 하니까 너무 높아요.
아,
적당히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쳐야 되는데 너무 높아요. 살짝, 살짝. 자, 다시.
이건 커트인데.
다시. 살짝. 자, 다시. 하나 더 갈 때까지 할 겁니다. 하나, 다시.
하나, 자, 확인.
오! 오, 이거는 회전이 없는데.
아, 이거는 약간 커트인데요. 다시. 그럼 뭐 미세하게 조금만 더 내리세요.
네.
미세하게. 다시. 자, 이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나 할 때까지 영상은 계속 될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저는 각을 조금 더 숙여보면 안 될까요?
예, 조금만 숙여보세요, 한번.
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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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약간 됐습니다. 하나 됐습니다.
네.
<laughs> 오십시오.
어.
자, 이것도 저희가 지금 했잖아요. 또 그리고 이렇게 잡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다 잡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그냥 하시지 마시고 이것도 약간 각이 약간 뒤로 있죠. 뒤로 조금 접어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공이 저처럼 이렇게 돌아올 겁니다.
네.
뒤로 좀 접어서 콕, 접어서 콕, 뒤로 콕, 콕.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이거 다 잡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버전이 있습니다. 제가 또 앞에도 이상한 버전을 한번 했는데 이것도 다른 버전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뒤로 할 겁니다. 또. 그럼 이것도 각을 이렇게 어때요? 이게 완전 커트면 각을 약간만 숙이시면 돼요. 자,
와.
콕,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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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한이 한번 해보세요. 될 것 같습니까, 이거? 이것도 하나 성공하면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성공하시고.
아, 네.
이것도 딱 눕혀보세요. 네, 거기서 살짝만 해보세요.
살짝, 어머!
다시.
살짝.
자, 이게 한이 보세요.
왜 안 되지?
서비스 너무 위에서 높은 데서 넣으시면 안 돼요.
아.
좀 탁구대 있으면 낮은 데서 이렇게 탁 쳐야 되는데, 손으로 해도 돌아옵니다. 밑에서부터 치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너무 높은 데서 치니까 헛방이 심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조금 밑에서부터 이렇게 치세요.
자세를
밑에서부터.
그래서 이렇게요?
예.
이렇게 했나?
그렇죠. 조금 더 각을 잡아보세요. 그렇죠.
쪽, 아,
다시. 그것도 위에서 너무 칩니다.
쪽,
오, 다시. 다시.
헷.
다시. 보세요. 하나님, 저는 밑에서부터, 야?
네. 네.
밑에서부터 이렇게 치는데, 하나님은 너무 위에서부터 치십니다.
아, 밑에서. 네.
약간 밑에서부터,
라켓 위치를 밑에서 이렇게.
그렇죠.
밑에.
너무 위에서 치게 되면 헛방이 심해요.
네.
그 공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치면서 바운드를 시켜야 되는데, 그렇죠?
밑에서 이렇게.
다시 하나 들어오면 끝낼 겁니다, 오늘. 자, 하기. 오, 이건 커트입니다. 그것도 아까 제가 말한 약간 미세하게 약간 내리셔야 됩니다. 다시. 자, 다시.
그래서 밑에서.
네, 그렇죠.
이것도 커트인데?
이야, 커트입니다. 일반 아까 커트보다 더 좋습니다. 하나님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각.
자, 하기. 와, 잘했습니다.
조금 틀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오늘도 저희가 회전 커트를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